이언주 의원 개인한테 전하기보다는 우리 후보들 전체가 에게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우리가 한 팀이라는 겁니다. 결국은 부산시장 선거를 이기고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해서 다 힘을 합쳐야 되는 한 팀인데, 경선 승리만을 생각을 해서 분열이 심해진다든지 또 서로에게 과도한 비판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이게 결국 경선 후유증을 남기는 일이기 때문에 서로 좀 자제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고요. 팩트 확인이 필요하다든지 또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싶다든지 하는 거는 언제든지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그런 경선이 과열되고 또 후유증을 남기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